이 노래 She 왜 시작 전에 들려드렸는지 아시겠죠?
네, 이 노래는 꼭 영화가 아니더라도 뭐 너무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자주 나오는 노래잖아요.
연애 매칭 프로그램에서도 정말 많이 나오죠.
그쵸, 그쵸, 그쵸.
네, 선택했을 때.
문이 열릴 때 이렇게 <laughs> She.
그렇죠. 개그 프로그램에서도 또 이제 첫눈에 반한 또 그 장면을 쓸 때 이런 노래가 딱 깔리기도 하고요.
그쵸, 그쵸, 그쵸. 네.
다들 이 노래를 노팅힐의 OST로만 알고 계신데요. 사실 원곡이 따로 있습니다.
그런가요?
뭐예요?
프랑스의 국민 가수이자 샹송계의 전설인 샤를 아즈나부르가 부른 1974년 노래죠. 당시에도 정말 인기 있었던 곡이라고 하고요. 우리나라에서도 이 영화가 나오기 전인 1980년대에도 굉장히 익숙했던 곡이죠.
영화에 이제 삽입된 것도 이 노래가 영국에서 누구나 다 아는 너무나 유명한 팝송이기 때문에 어떤 스토리나 내용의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선택했던 것 같아요. 약간 국민가요 같은 느낌 그런 거잖아요.
이거 저는 그렇게 유명한 노래인지 몰랐어요. 뭐 우리나라 노래로 치면은 뭐 노사연의 만남 정도, 노사연의 만남 정도.
그런 느낌인 것 같네요, 진짜.
그렇죠.
네.
노사의 만남이 이 영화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데요?
그러니까요.
오프닝에.
우리 만남을.
제가 김국환의 타타타 할까 하다가 네, 노사연의 만남으로 좀 영화 어떤 tone and manner에 맞춰서 말씀드렸습니다.
<laughs>
Can I help you at all?
No thanks, I'll just look around.
감독 로저 미첼은요, 원곡은 영화에 어울리지가 않는다고 판단해서 영국 가수 엘비스 코스텔로에게 이 커버를 부탁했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이 영화의 오프닝과 마지막 장면에 사용되면서 지금도 노팅힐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노래가 됐다고 합니다.
네. 노팅힐은요, 4,200만 달러를 들여 제작해서 1999년 개봉 당시 제작비의 8배가 넘는 약 3억 6천만 달러의 흥행 수익을 올리면서 그해 최고의 로맨틱 코미디로 손꼽혔습니다.
네, 이 영화는 로맨틱 코미디 영화의 어떤 정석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그 이유가 바로 이 로맨틱 코미디의 공식을 아주 잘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주인공의 만남이 일반적이지가 않죠. 그러니까 되게 뭐 우연적이거나 우스꽝스러운 사건으로 엮이게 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현실에서 전혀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은 이 두 사람이 우연히 서점에서 만나게 되고,
네.
That book's really not great. Just in case, you know, browsing turned to buying.
또 그때 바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잠시 헤어졌다가 나중에 이 모퉁이에서 옷에 주스를 쏟으면서 예기치 못한 사건으로 만나는 이런 것 자체가 사실은 이 로맨틱 코미디의 어떤 오프닝의 정석이라고 할 수가 있죠.
너무 설레잖아요.
실제로는 첫 만남에 누가 저의 그 옷에 주스를 쏟으면 되게, 그러니까 만약에 어떤 톱스타면 다 하냐고 앞에 안 보고 다니냐고 막 이렇게.
기분 나쁘실 것 같으세요?
<laughs> 네, 농담입니다. 아무튼 그 정도로. 네, 그 정도로. 아무튼.
근데 사실 싸우고 뭐 매니저한테 전화하고 그러다가 아 이상하게 다시 봤더니 다시 보고 싶은데 뭐 이러면서 또 관계가
네.
이거 약간 드라마에서 많이 본 것 같아요.
저는 세탁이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튼 그 얼룩이 안 남았으면 좋겠고.
네.
네, 뭐 그렇게 만나면 꼭 따라 나오는 장면이 있죠. 바로 이 위기.
대개 원인으로 연적이 등장하잖아요.
Do you want to come up?
노팅힐에서도 남자친구의 등장으로 위기를 맞는 거죠.
You've got to go. Because my boyfriend, who's in America, is in fact now in the next room.
Boyfriend?
Yes.
Hey, baby, who is it?
It's,
Room service.
촬영장에 온 윌리엄이 오해하는 상황이 펼쳐지기도 하고요.
그러니까요.
네.
So who's that rather diffident chap I saw you talking to around the back?
No one. Just some guy from the past. That's a bit of an awkward situation, really. I don't know what he's doing here.
이렇게 영화 노팅힐은 이 발단, 전개, 위기, 절정, 결말이라고 하는 이 오막 구조식 플롯에서 로맨틱 코미디의 클리셰를 충실히 재현해낸 교과서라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정말 교과서적으로 얘기를 하시는데 <laughs> 그 노팅힐이 여느 로맨틱 코미디와의 좀 차별점도 있어요, 사실. 예. 많은 이제 로코의 정석이 여자 주인공의 신데렐라 스토리를 좀 따라가는.
그러네요. 네.
예. 근데 이제 이 영화는 남자를 위한 신데렐라 스토리랄까요? 예. 그래서 이 영화 같은 경우는 굉장히 남자 관객들한테도 많은 어떤 환타지를 자극했던 새로운 부분들이 있었던 영화 같아요. 예.
This is very weird. It's the sort of thing that happens in dreams, not in real life. I mean, good dreams. It's.
노팅힐의 특징이라 할 수 있는 건 극 중엔 누구나 꿈꾸는 로맨틱한 장면이 많은데요. 여기에 로맨스 코미디답게 로맨틱한 순간에도 또 웃음을 줘요.
I know she's using another name.
Try Flintstone.
Sorry, what?
I think she said her name was Flintstone.
I don't suppose Flintstone rings any bells, does it?
Oh, I'll put you right through, sir.
Oh, my God.
이게 영국식 유머죠?
제가 잘 알죠. <laughs> 영국식 유머. Water please. 네, 죄송합니다.
영국식 유머라고 하면은 진지한 것과 장난스러운 것이 서로 부딪히면서 본인 스스로를 굉장히 희화화하고 좀 도발적이라 할까요?
네.
특이한 코미디 감각이 있는 것 같아요.
특히나 가장 인상적으로 이 영화 속에 등장하는 장면은
I'm going to give the last brownie as a prize to the saddest act here.
마지막에 남아있는 과자를 먹기 위해서 저마다 내가 얼마나 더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 사람인지를 얘기하는 그 순간이 가장 백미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Look at William.
Very unsuccessful professionally.
That's true.
Divorced.
I've been on a diet every day since I was 19, which basically means I've been hungry for a decade.
저도 노팅힐을 보면서 어쩜 이렇게 로맨틱하면서도 유머러스한 영화를 잘 만들었을까 궁금했는데요. 찾아보니까 영국식 로맨틱 코미디의 전성기를 연 작가 리차드 커티스의 작품이라고 합니다.
You say it best.
우리가 알고 있는 유명 로맨틱 코미디 영화 중에 리차드 커티스 작품이 꽤 많잖아요.
그 노팅힐 이전에 이미 네 번의 결혼식과 한 번의 장례식이라고 하는 작품을 쓴 적도 있죠.
네.
그 작품에서는 바람둥이 찰스가 세 번의 결혼식과 한 번의 장례식을 겪으면서 진정한 사랑을 찾는다는 내용을 통해서 그 작품을 출연했던 휴 그랜트가 이미 스타덤에 올랐죠.
이 리처드 커티스 작가의 로맨틱 코미디물로 빠질 수 없는 작품이 또 있죠. 이 크리스마스 시즌이면 어김없이 생각나는 영화, 바로 러브 액츄얼리.
오.
이 영화는 리처드 커티스 감독님의 감독 데뷔작이기도 합니다. 또 어바웃 타임의 감독, 각본, 기획 역시 리차드 커티스고요.
와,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저의 인생 영화가 노팅힐, 어바웃 타임 약간 이렇거든요. 로코물을 되게 좋아해요. 근데 약간 그 작가님의 그런 취향을 제가 되게 좋아하나 봐요.
이런 로맨틱 코미디 장르에 약간 스필버그 같은 사람인 것 같아요, 사실. 네.
아, 그러네요, 진짜.
너무나 명작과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런 작품들을 많이 겪는 것 같고요.
그 영국 로맨틱 코미디 어떤 특징을 굉장히 잘 보여주는 핵심 작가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관객에게 주인공의 어떤 운명적인 만남에 대리만족을 느끼게 하고 또 그리고 모든 판타지가 평범한 일상 속에서 벌어진다는 점이 이 영화의 가장 큰 매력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이 시기에 리처드 커티스뿐만 아니라 워킹 타이틀이라고 하는 영국의 제작사가 세계적으로 굉장히 유명해졌죠.
특히 노팅힐만의 그 짜릿한 판타지 덕분인지 영국 여행을 가면 노팅힐 촬영 장소 찾는 여성분들 되게 많거든요. 홍콩 <laughs> 영화를 워낙 좋아하시니까 그 장소에 가면 내가 이제 그곳에 있는 느낌이 들듯이 사랑에 빠질 수 있을 것 같고.
그렇죠. 네. 그러니까 휴그랜트 같은 서점 주인을 만나길 기대하면서 이제 문을 열었는데 이제 임필성 감독님이 이렇게 앉아
그렇죠.
안녕?
계신 거죠.
<laughs> 아니요.
안녕?
앉아 계신 거죠.
아니요.
저도 가봤어요. 영국 가서 저 노팅힐에 나왔던 그 시장 마켓 있잖아요.
진짜요?
Which is here, Notting Hill, my favourite bit of London. There's the market on weekdays, selling every fruit and vegetable known to man.
윌리엄이 거닐던 포토벨로, 제가 갔었던 마켓입니다. 포토벨로 마켓엔 주말이면 여전히 사람이 붐빈다고 합니다.
The tattoo parlour.
네.
사실 휴그랜트는 네 번의 결혼식과 한 번의 장례식 이후에 계속해서 리차드 커티스 작품을 여러 편을 했잖아요, 사실. 노팅힐에서의 윌리엄 역할도 1순위였다고 해요.
리처드 커티스만큼 휴그랜트라는 배우를 잘 쓰는 사람이 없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대사라던가 이런 것들이 리처드 커티스가 표방하고 있는 어떤 로맨틱 코미디의 감성을 가장 완벽하게 구사해내는 배우라는 생각이 들고요.
It's as if I've taken love heroin and now I can't ever have it again.
두 사람이 실제로도 굉장히 친해서 서로 너무나 잘 알고 합이 잘 맞는 사이라고 합니다.
휴그랜트는요, 영화 장르가 휴그랜트라는 말이 생길 정도로 사랑에 서툰 담백하면서도 순수한 이미지를 보여줬다고 합니다. 이 시나리오 읽을 때부터 이 휴그랜트가 영화가 이게 히트칠 걸 예상을 했다고 합니다.
아니, 근데 보면은 배우들은 정말 시나리오부터 감이 오나 봐요.
진짜 그런 감들은 대부분 다 맞고 그 전부터 또 소문이 납니다. 야, 책이 진짜 잘 나왔다더라, 뭐 어떻다더라 하면서 배우들 사이에서 그러면 굉장히 경쟁률이 치열해지죠.
그런 명량 같은 거 처음 대본 보셨을 때 이거 정말 1,700만 들 것 같다라는 생각이
역대 한국 영화 최고 흥행작.
드셨을까요?
스코어를 사실은 예상은 못했고 이 당시에 이순신 이야기를 한다라는 것 자체에 대해서 굉장히 큰 기대감은 있었죠. 제가 연기했던 이회라는 캐릭터를 거의 한 6개월 가까이 기다리면서 계속 오디션을 한 대여섯 번의 오디션을 계속 거치면서 최민식 선배님이 또 이순신을 한다라는 어떤 그런 굉장히 이슈성이 많은 배우들이 좀 좋은 감으로 함께 도전했었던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네네네네. 아, 정말. 그쵸, 그쵸.
자, 줄리아 로버츠 역시 귀여운 여인, 내 남자친구의 결혼식 이후 노팅힐까지 흥행에 성공하면서 미국의 대표적인 로코 배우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당시 여성 배우로는 정말 파격적인 개런티를 받은 거로 이제 알려졌는데요. 극중에서 이제 윌리엄의 친구가 애나에게 마지막 영화로 얼마를 벌었냐라는 그런 질문을 하는데,
How's the pay in movies? I mean, last film you did, what did you get paid?
$15 million.
Right. So that's fairly good.
이게 실제 줄리아 로버츠가 이 노팅힐에 출연하면서 받은 개런티라고 합니다.
실제로?
네.
줄리아 로버츠는 처음에는 이 영화 출연을 좀 망설였다고 해요.
네.
간단한 줄거리를 들었을 때는 뻔하다고 생각하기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시나리오를 보고 그 생각이 완전히 달라졌다고 해요. 애나가 서점에 들어서는 순간부터 시나리오를 읽을 때 뭔가 이 캐릭터의 신비함을 느꼈다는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No, it's fine. I was going to steal one, but now I've changed my mind.
이 줄리아 로버츠가 곧 애나 스콧이고 애나 스콧이 곧 줄리아 로버츠 아니었을까요? 유명 스타의 화려함과 쓸쓸함, 사랑하고 사랑받고 싶은 여인의 모습을 정말 잘 표현했는데요. 특히 이 사랑 고백하고 거절당하는 장면.
He disappeared.
Yeah.
See if you could like me again.
Can I just say no to your kind request and leave it at that?
And don't forget, I'm also just a girl standing in front of a boy, asking him to love her.
윌리엄 너무 답답하고, 아, 지금 이게 뭐 하는 거야 지금 이 기회인데 막 얼마나 답답하게 봤는지. 네.
그때 이제 애나의 마음을 친절하게 이제 거절을 하는 <laughs> 상황이잖아요.
친절하게 거절.
그렇죠.
맞아요.
그런 다음에 이제 윌리엄의 친구들한테 가서 내가 이렇게 했는데 잘한 거냐고 이제 물었을 때 사실 네, 그 친구들은 이미 그런 관계를 알고 있기 때문에 애써서 그 위로를 해주는데.
So what do you think? Good move?
Yeah, good move.
All actresses are as mad as snakes.
늘 살고 있는 스파이크가 나타나서 정말 그때 제가 하고 싶은 말을 제대로 해주더라고요.
You prick.
제 띵작 노팅힐은 순간마다 명장면이 너무 많은데요. 이번에 리플레이 하다 보니까 장면마다 숨은 behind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노팅힐 명장면 속 숨은 비밀. 자, 제가 비밀을 밝힐 첫 번째 명장면은요. 두 사람이 기자와 배우로 만나는 장면입니다. 자신이 묵는 호텔로 윌리엄을 초대하는데요. 관계자가 윌리엄이 기자인 줄 알고 안내를 해요. 근데 또 윌리엄은 졸지에 기자인 척을 막 하는 거죠. 관계자가 소속을 물으니까 윌리엄이 급하게 막 옆에 있던 잡지 보고
Horse and Hound.
불러대잖아요. <laughs> 탑스타 인터뷰를 왔는데.
I just was wondering whether you ever thought of having more horses in it.
Well, we would have liked to, but it was difficult, obviously, being set in space.
저는 이것도 너무 웃겼는데 그 영화를 위해 만든 가상의 잡지인 줄 알았는데 정말 실제로 <laughs> 존재하는 잡지더라고요. 네.
노팅힐이 이제 흥행을 하게 되면서 그 실제 그 잡지사에서 휴 그랜트에게 명예 편집장 자리를 이제 제의하기도 했다고 하는데요. 이 잡지사 이름은 결정적인 순간에 그 윌리엄이 다시 한번 언급을 하면서 이 영화에서 두 번이나 이제 따로 언급이 되죠.
That's very good news. The readers of Horse and Hound will be absolutely delighted.
제가 자꾸 이제 국내로 생각을 해보면은 월간 낚시나 뭐 이런 그런 거.
그런 거죠.
뭐 이번엔 어떤 미끼를 쓰실 건가요? 이런 질문하는 거죠.
네, 뭐 이 영화에서는 어떤 미끼가 나오나요? 뭐.
어떤 떡밥이 제일 좋은가요? 뭐 이런.
그렇게 겨우 대화할 수 있는 시간이 만들어졌는데 당연히 애나의 영화에 대해서 몰랐던 이 윌리엄은 엉뚱한 질문들을 계속 하죠.
Fire away then, shall I?
Do remember that Miss Scott is also keen to talk about her next project, which is shooting later in the summer.
Any horses in that one?
It takes place on a submarine.
전 이때 보여준 이 윌리엄의 엉뚱함과 순수함에 애나가 더욱 호감을 느끼게 된 거
Space, right, yeah. Obviously, very different.
Surreal.
아닌가 싶더라고요.
Nice.
그 장면에 이 두 사람의 차이를 또 보여주는 장면이기도 해요, 사실.
Thank you.
두 명의 각각의 처해 있는 상황들이 너무나 다르고 이루어지기 어려운 어떤 사이라는 거를 좀 보여주는 장면이었죠, 사실. 예.
맞습니다. 자, 이번엔 두 번째 명장면의 비밀입니다. 이 윌리엄이 시장을 걸을 때 계절의 변화를 보여준 장면인데요. 안 좋은 사건이 터지면서 애나가 기자를 피해서 윌리엄의 집에 숨게 되잖아요. 근데 이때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는가 싶었는데 다음 날 또 파란 대문 앞에 있는 기자를 보고 애나가 오해를 하게 되죠.
Buy goes you an expensive dinner or holiday, depending if he's got the brains to get the going rate on betrayal.
That is not true. Wait a minute. This is crazy behavior.
그렇게 또 애나가 떠나고 윌리엄 혼자 시장을 이렇게 뚜벅뚜벅 걷는데 이때 이제 배경이었던 계절이 계속 바뀝니다.
Anytime she goes away, ain't no sunshine when she's gone.
이 장면의 그 노래가 Ain't No Sunshine 맞죠?
네, 빌 위더스의 노래. 네.
네, 아, 기억나네요. 이 장면 잘 보면요. 처음 등장했던 임산부가 마지막 장면에선 이제 아이를 품에 안고 있습니다.
Anytime she goes away.
이 윌리엄의 동생은 누군가를 만나 사랑하고 이별하기도 하는데요. 1년이란 시간이 흘렀다는 걸 이렇게 색다르게 연출한 거죠.
여름, 가을, 겨울, 봄에 이렇게 시장 거리를 걸어가는 장면을 네 개의 다른 씬으로 촬영한 다음에 컴퓨터 기술을 통해서 하나의 장면처럼 자연스럽게 연결시켰다고 합니다.
와, 영화 박사가 다 됐어, 완전히 지금 태진님. <laughs>
근데 정말 띵작이라고 하시니까 어떤 장면 좋아하시는지 되게 궁금해요.
전 마지막 장면 제일 좋아해요. 왜 좋아하는지 아세요? 그 웃음은 뭐라고 해야 되나?
건치미소.
네, 아, 건치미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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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스러움과 행복함과 막 그 기쁨과 뭔가 그 감동과 막 이게 그림 같아가지고 전 마지막에 그 장면.
그러니까 곧 OCN에서 방영할 것 같은데 이 장면을 기대하시면서 보시면 되겠네요.
진짜, 네.